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좋은 땅 좋은 집 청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북 문경시 흥덕동에 위치한 청운아파트입니다. 청운아파트는 공급면적 30평, 전용면적 25평 규모이나 실사용 면적은 훨씬 넓습니다. 방 3개, 욕실 2개, 그리고 거실과 안방, 주방에 각각 베란다가 있어 채광과 환기가 탁월합니다. 무엇보다도 남향 배치로 햇살이 하루 종일 집안을 따스하게 비춥니다. 건축 연도는 2003년입니다. 주방과 욕실 등 내부를 수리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단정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일부 짐은 있지만 공실 상태이므로 별도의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. 해당 세대는 7층 건물 중 2층에 위치해 있으며 엘리베이터가 있는 구조라 이동도 편리합니다. 가격은 1억 3,800만원, 주변 30평대 아파트에 비해 가성비가 뛰어난 매물입니다. 특히 시내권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외곽의 자리에 있어서 체육공원, 영강 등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점이 다른 아파트와 차별화된 매력입니다. 또 하나 특징적인 것은 이 세대만 사용하는 전용 텃밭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간단한 채소나 꽃을 키우며 자연과 가까이 하는 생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주차 공간 넉넉합니다. 두 대는 지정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으며 추가 주차도 가능해서 주차 아주 원활합니다.
도보거리에는 대형마트, 시외버스 터미널, 재래시장, 그리고 학교까지 생활 인프라가 골고루 갖추어져 편리합니다. 은퇴 후 조용하고 편안한 삶을 원하시는 시니어분들께는 물론 넓은 공간을 합리적인 가격에 찾고 계신 분들께도 적당한 매물이라고 판단됩니다. 큰 수리 필요 없이 넓고 깔끔한 집에서 자연과 도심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아파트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해 주십시오. 보다 자세한 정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